잎사귀 절였던 거를 엄마가 버무려요.
응.
네.
어, 빨리.
우리인데 조금씩 해서.
일단 부르세요.
예.
수고하셨어요.
야, 그냥 넣어, 그거.
잘라, 아니, 잘라, 잘라.
자르지 말고. 아니, 위에다가 덮어놔, 엄마가.
저거?
어.
너무 자르면 너무 긴데?
아니, 다 해서 이제 잎사귀는 덮는다고 내가.
아니야, 들어.
덮는다고. 그냥 넣으라고. 자르지 말고.
가슴. 저거.
다 좀 조금
갓은,
저건 어디다 해?
저 이따가
그래, 갓 조금 넣든지 아니면은 난 파김치에만 넣으려고.
갓 이거 쓸어야 돼. 이거 쓸게. 쓸어야 되지 않아? 갓? 안 쓸어도 돼? 파김치?
조금만 넣든지 안 넣어도 돼.
안 넣어도 돼.
물을 너무 많이 잘라놨네.
뭐 가져가서 잘라 먹어라.
이럴 줄 알았으면 잘랐지, 잘랐지 말아야 되는데.
집에 가져가서.
아니야, 석박 잘라면 잘라야 돼, 어차피.
석박지 안 해.
아, 아니면 나도 무 몇 개 가져갈게.
첫 번째 안 해.
가져가요.
가져가, 챙겨.
챙겨.
무 싸라 그럼 은영아 몇 개씩.
나는 물 있어. 어.
무 참 좋아한다 얘.
누가?
너, 너 좋아한다고.
응? 누가?
파김치 양념을 또 만들어야 되네.
양념 만드는데 파김치 양념보다 이 이제 김치 그럼 이거 총각김치는 가져갈 게 아니라 이, 이 김치통에다 담아. 그래서 나중에 퍼다 먹어. 그렇잖아. 지금 가면 다 먹냐? 조금씩 가져갈 필요가 없지 이거는. 총각김치는.
저는 조금 가져갈래요. 네.
가져가세요 그럼.
아, 타서 할 다리. 이씨, 이씨, 얘네들. 저거 좀 뭐 좀 덮어놓자. 그, 이거 보일러 좀 꺼놔야 되지 않아? 껐어?
꺼놔요, 꺼놔.
껐다.
간을 봅시다. 간을.
이렇게 큰 거는 뭐 하는 거야?
그렇게 크, 크네.
하나는 커, 하나는.
하나는?
응.
하나.
하나는 이거 일단 여기 덮어놓을 거야.
여보.
덮어놔, 덮어놔.
덮어놓으라고.
응, 덮어놔.
다른 건 작아?
응, 두 명이야. 응. 조만한 거야, 조만한 거.
중용이 왜 그, 그게 들어있냐?
그 아까 거기.
웃긴다, 야.
어.
다 비볐네. 간 볼까?
파요? 아, 파.
간 봅시다.
파. 어때? 짜? 뭐.
짜지는 않지.
이거 안 넣어? 이거 넣었어?
다 넣었어, 거기다.
다 넣었어, 거기 다 넣었어.
그럼 파김치 할 때 사용하면 돼.
응, 그래.
무는 싱거운데, 엄마?
아유, 잎사귀만 먹어봐야 돼. 그러면 잎사귀, 그, 무는 그래야 간이 맞는다니까.
잎사귀는 간간하다.
그 간간해야지.
음. 그러면 그냥 이, 이걸로 끝내?
그럼 끝내야지.
음.
뭐, 더 주물러 줄이야? 너도 하나 먹어봐라. 어.
맛있네. 음.
나도 먹어봐.
먹어봐. 어, 최은영이 맛 아니게 먹어봐. 맛보는 사람도 있어야 돼.
음.
다 생강 다 넣은 거 아니야, 이거? 아까?
다 넣었어요.
다 넣었어, 그치? 야, 너 저 잘 덮어놨다, 그거. 아유. 저거, 저거 하나 넣어야 되겠다. 저.